안녕하세요. 수박이 짠 글작가 장은숙입니다. 수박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집에 있는 에코백 혹시 뒷면에 그림이 없으면 그 에코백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무늬가 없는 에코백과 유성펜이나 이렇게 패브릭 마카펜을 쓰시면 되세요. 이렇게 다양한 수박 모양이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수박 모양을 다양하게 선택해서 여기 가방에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저는 알록달록한 수박 우산 모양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우산은 이렇게 중심을 잡고 우산 모양처럼 이렇게 볼록볼록한 느낌을 그리고요. 이렇게 재밌게 손잡이도 한번 그려줄게요. 그리고 수박 우산을 그렸으니까 수박이 짠 책에 나오는 제목을 따서 수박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수박, 수박, 이, 그리고 짠 글씨도 써야 되겠죠? 색깔이 다양하면 다양하고 알록달록한 그림이 나올 수 있어서 여러 가지 패브릭 펜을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짠! 이렇게 수박이 반대로 있는 모양도 한번 그려줄게요. 우리 레인보우 색깔로 우산을 한번 꾸며줄 건데요. 자, 먼저 빨간색. 자, 빨간색을 색칠하고 그 다음 주황색, 주황색을 이렇게 꼼꼼하게 색칠해 주세요. 그 다음 빨주, 노, 노란색, 그 다음 초록색. 자, 이렇게 꼼꼼하게 색칠해 주시면 되세요. 주노초, 그 다음 파, 파란색도 이렇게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그 다음 마지막 보라색으로 마무리 해볼게요. 자, 저는 여기에 수박 모양을 조금 더 넣어서 포인트로 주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우산 손잡이에 수박 줄무늬를 그렸고, 여기 손잡이에는 수박의 빨간 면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수박 씨를 콕콕콕 포인트로 주면 좋겠죠? 그리고 여기 수박에는 수박 줄무늬 포인트를 하고요. 줄무늬를 하고, 요즘에는 다양한 색깔의 수박이 있잖아요. 그래서 꼭 빨간색이 아니라 노란색이어도 되고 저처럼 주황색으로 자기가 원하는 색으로 표현을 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수박을 표현하고 여기도 수박씨를 콕콕콕콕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 여기 수박이, 여기에는 커다란 동그란 수박으로 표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동그랗고 커다란 수박에 이제 줄무늬를 한번 그려볼게요. 꼬불꼬불한 수박. 와, 수박 한 통이 완성되었네요. 자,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여기 윗부분에 저는 조금 재밌게 수박, 뾰족한 세모 수박을 한번 표현해 보고 싶어요. 뾰족한 세모 수박, 수박씨를 컥컥컥 이렇게 찍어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수박 우산을 그렸는데 수박 씨가 없죠? 수박 씨는 이렇게 빗방울처럼 뚝뚝 뚝뚝 하늘에서 떨어지도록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짜잔! 수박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너무 귀엽고 깜찍하죠? 이렇게 원하는 모양을 이렇게 알록달록한 펜으로 색칠해서 들고 다니면 친구들이나 주위 사람들이 아주 부러워할 것 같아요. 자, 이 가방 말고 또 다른 가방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이 가방도 제가 알록달록한 펜으로 한번 그려봤는데요. 어때요? 너무 귀엽죠? 여러 가지 색으로 수박을 주제로 다양한 모양으로 이렇게 꾸며볼 수 있답니다. 이렇게 수박 요정과 지아예요. 이렇게 인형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자, 이번에는 이 수박은요, 우리 하늘을 날아가는 지아와 수아가 손을 꼭 잡고 날아갈 때 만들었던 수박 쿠키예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수박 쿠키를 친구들이 맛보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여기에도 이렇게 수박 모양을 앞에 오려서 붙인 수박 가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수박을 모양으로 만들어서 자기만의 DIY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수박 쿠키랑 모양이 똑같은 수박 비누예요. 이 비누는 달콤한 향기도 나고요. 친구들이 집에서 엄마랑 친구들하고 만들어 보면 더욱 재밌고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박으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아주 재밌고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